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제가 기분이 굉장히 좋은 날입니다. 어, 이십삼 퍼센트의 산소를 마음껏 몸에다 바르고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약 천이백 고지 산을 한번 쫙 등산하면서 거기에 있는 조용한 사찰, 그리고 천이백 고지에서 내려다본 그 산들, 푸르름, 이건 가보지 않으면 모릅니다. 아, 그런 속에서 이렇게 좋은 세상에 이 천이백 고지 산에 오를 수 있는 곳과 이 싱그러운 이 시원함과 푸르름을 마음껏 만끽할 수 있다는 거, 이게 바로 행복이 아닌가. 오늘 그렇게 자랑을 좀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병원에서 아픔을 이겨내려고 싸우고 있는 사람들, 저같이 그렇게 그런 생각을 해볼 수도 없습니다. 할 수도 없어요. 몸이 아프면 그런 생각조차가 안 납니다. 어찌 보면 미안한 생각도 듭니다. 자, 오늘 무슨 얘기하려고 하냐면, 수많은 사람들이 환자도 늘어나고 질병 숫자도 늘어나고 사망자도 늘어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식습관을 수없이 얘기했음에도 이렇게 사람들은 뭐라고 하냐면, 나 잘 먹고 있다, 난 잘 먹고 있어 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것은 착각입니다. 왜? 환자 수와 질병 숫자는 점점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뭐 영양에 관한 이야기, 칼로리에 관한 이야기, 뭐 비타민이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면 뭐 다 배부른 소리요. 괜히 뭐 또 뭐 이것저것 째려봅니다. 뭐 의사가 뭐랬니, 영양학 박사가 뭐랬니, 뭐 교수가 어쩌저쩌니, 뭐, 뭐 메뚜기 똥구멍 터지는 소리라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물론 다 뭐 맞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다 사람들이 나는 충분한 영양을 보충하고 있어, 요즘 사람들 다 잘 먹고 있기 때문에 뭐 큰 걱정 할 것 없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과연 그러냐 이게. 대부분의 사람들이 영양에 관한 이야기, 영양에 관한 이야기하면 뭐 잘 먹으면 되지 않나, 또 뭐 부족하면 영양제 좀 먹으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과연 그러냐 이게. 식생활 문제와 영양의 불균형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가를 생각해야 되는데 그거는 생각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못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뭐 어디가 좀 불편하다면 한약이나 뭐 보약 한 재 먹고 다 되는 줄 알고 있어요. 한약과 보약?
모두 약입니다. 약은 절대 우리 몸을 만드는 재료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몸을 만들지 못해요. 우리 몸을 만들어주는 재료는 오로지 음식뿐입니다. 이해가 있어요? 좋은 부품이 있어야 좋은 기계를 만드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썩은 흙으로 벽 못 바른다는 그런 속담도 있잖아요. 또 좋은 휘발유, 좋은 윤활유를 잘 놓고 잘 활용을 해야 기계가 잘 돌아가잖아요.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재료로 몸을 만드느냐에 따라서 오장육부의 모든 육십이 족의 세포가 정상적으로 기능하느냐 못하느냐 다르다니까요. 근데 대체적으로 생식하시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건강해요. 또 건강을 회복했어. 회복하고 있고 회복할 거예요. 현대인들은 잘 먹고 있지만 이 제대로 먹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어려서부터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형성된 잘못된 식생활 하나, 또 하나는 그것으로 인한 영양의 불균형, 이것으로 해서 우리는 병을 앓고 있어요. 크고 적고에 관계없이 한두 가지씩은 다 질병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질병들은 점점 급속도로 확산돼 가고 있어요. 보이지 않지만 성격이 예민하고 성질이 더러워요. 날카롭고, 이것도 잘못된 식습관에 기인된 거예요. 그래서 정신적, 육체적으로 삶이 인생 자체가 이 뒤흔들어 놓는 것 이 자체는 전부 다 잘못된 식습관이 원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잘 먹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얼마나 어리석으냐 이게야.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덜컥 무슨 병에 걸렸네, 무슨 병에 걸렸네, 병원에 가보니까 뭐 걸렸네, 뭐 걸렸네, 중풍이네, 뭐네, 고혈압, 당뇨, 고지혈, 비만, 뚱땡이. 그게 잘 먹고 있는 거야? 오늘 천이백 고지 산에 올라가서 그 좋은, 그 좋은 자연을 보면서 이렇게 자연을 볼 수 있고 여기 천이백 고지에 올라올 수 있는 이 자체가 행복이라 했어요.
더욱더 열심히 몸에 좋은 음식, 제대로 된 음식을 먹고 살아야 되겠다. 다짐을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현대 먹을 것이 아주 풍족한 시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칼로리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칼로리 줄이는 게 뭐 건강을 지키는 것이다 라고 해서 무조건 칼로리 줄이는 그건 아닙니다. 절식하고 무시무시하고 그러면 신진대사 장애가 일어나요. 또 다른 병을 부릅니다. 무조건 칼로리 줄이는 것만 그게 능산 아니에요. 현대 영양학에서 모든 걸 칼로리에 이 초점을 맞춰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기 식생활 문제와 영양의 불균형 이 문제를 놓고 공, 이 고민을 좀 해야 되는데 그냥 무조건 칼로리야. 그러니까 절름발이야. 소아마비 영양학이야. 아시겠어요? 음식도 어떤 칼로리 얘기했어. 근데 각 가정마다 사람 그 취향에 따라 조리 방법이 다 달라요. 그럼 칼로리가 다 달라져. 어떻게 일률적으로 그 칼로리가 적용되는지 또 그걸 믿고 쫓아가는 사람들은 그 사람이 더 이상해. 예를 들어서 된장찌개 고기 넣고 끓인 된장찌개, 그 다음에 멸치, 다시다 이런 거 넣고 끓인 이거, 또 뭐 수정과 흑설탕을 얼마나 넣느냐에 따라 다르죠. 오늘 또 그런 것도 먹어봤어요. 그 요, 요 방울토마토를 먹었는데 엄청나게 답니다. 그 무언가 하고 보니까 거기에 스테비오사이트하고 스테비오 토마토예요. 수크랄로스라고 해요. 이게 영 점 영영이구 퍼센트, 수크랄로스가 영 점 영영일칠 퍼센트. 아주 이? 잠자리 눈곱만큼 들어갔는데 얼마나 다른지 몰라요. 아시겠어요? 칼로리 갖고 무엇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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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다고 이런 얘기는 굉장히 어리석은 겁니다. 절름발이 건강 영양학이. 건강 영양학도 아니에요. 절름발이 영양학이야. 획일적인 칼로리 수치 계산은 수없이 얘기했어요. 우리가 먹는 거는 각 개인마다 체질과 건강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영양 효과는 아무도 모른다. 그건 신밖에 몰라요. 지금 획일적인 칼로리 수치 계산은 실험실의 안에서 발생된 통계치예요. 즉 책상머리 볼펜 통계야. 그건 얘기가 안 되잖아요. 개인의 이런 영양 효과와는 전혀 다른 결과치를 갖고 있어요.
같은 음식이면 인체, 인체 내 화학공장에서 동일한 열량이 나와야지. 근데 동일한 열량 나올 수가 없잖아요. 각 체질과 건강 정도 다르기 때문에. 그럼 그게 뭐야? 칼로리 뭐 이 논쟁은, 음식에 대한 칼로리 논쟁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 아니에요. 그건 날아가는 비둘기 똥 맞은 얘기하잖아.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맨날 뭐 몇 칼로리가 들어있느니 몇 칼로리 들어있느니, 그런데 왜 그렇게 환자는 암, 고혈압, 당뇨, 고지혈 환자, 뚱땡이, 비만, 그 다음에 뇌경색, 뇌출혈, 뭐 중풍 환자, 그런 걸 왜 이렇게 자꾸만 늘어나는 거야? 그렇게 칼로리 계산하면서. 이제 뭐 잘 먹는 거 그런 거 그 뭐 너무 강조하지 말고 제대로 먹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제대로 된 먹을거리가 무엇인가를 찾아서 먹어야 됩니다. 큰 덩어리로 입에 좋은 게 아니라 이제는 몸에 좋은 걸로, 가공식보다는 자연식을 찾아 먹어야 됩니다. 현대인들 보면 제대로 된 먹거리를 먹질 못해서, 제대로 된 먹거리를 먹지 못해서 건강뿐만 아니라 삶 자체가 뿌리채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아주 쉬운 예로 고혈압 당뇨 환자의 이십, 삼십 대가 차지하는 비율이 삼십 퍼센트라는 그 무서운 사실입니다. 삶 자체 퀄리티가 떨어집니다. 이제는 인간에게 맞는 제대로 된 음식 먹을거리를 찾아 먹어야 할 필요한 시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강조하는 이유입니다. 제대로 된 먹을거리를 먹자라고 수없이 침튀기면서 강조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서. 뭐 이십, 삼십 대 그 뭐 고혈압 당뇨 뭐 환자들 이십, 삼십 대 그 아새끼들 술 먹고 담배 먹고 뭐 지멋대로 뭐 돌아다니고 이지랄 하다가 고혈압 당뇨 걸린 거, 아 그걸 누가 뭐라 그래. 그런 건 얘기할 필요 없어요. 지 지랄 치다가 지가 죽는 건 아무 의미 없어요. 그건 뭐 누구 눈, 눈도 깜짝 안 해요. 지가 한 그 무엇이야 결과의 행동, 그 잘못된 이 식습관과 생활습관, 지가 노력 안 했잖아요.
그러면 제대로 된 음식이 어떤 음식이냐는 거예요. 수없이 얘기했어요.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는 자연식이에요. 그것은 생식과 생채식이고 그 중에 생식 중에는 가장 으뜸이 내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먹는 오행생식이 있어. 그게 가장 으뜸이에요. 그게 제대로 된 먹을거리 중에 하나예요. 또 조리를 최소화해야 돼. 자연의 먹을거리 속에 포함되어 있는 영양소의 파괴와 배합 비율을 망가뜨리지 않는 상태에서 우리가 그대로 섭취하는 게 우리 몸의 흡수율을 가장 높이는 영양 효과야. 근데 인조식품은 이런 게 없어요. 저영양 고칼로리야. 사람에게 먹으면 먹을수록 병이 발생하는 그런 문제가 되는 음식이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인스턴트 식품 첨가물이 들어가는 음식들이에요. 그런 음식을 먹으면 먹는 만큼 우리 몸속에 영양소의 배합 비율과 영양소 보유한 이런 창고가 전부 다 고갈돼. 그래서 결국은 병들어요. 그리고 식사는 즐겁게 해야 돼요. 사람은 즐겁게 살아야지. 찡그리고 사는 사람 장수 못합니다. 많이 먹는 사람 장수 못해요. 자연식을 하면 자연의 맛은 과식을 할 수 없게끔 돼 있어요. 자연식 먹으면서 과식한 사람은 한 사람도 못 봤어요. 그리고 우리 몸은 칠십 퍼센트가 수분으로 돼 있어. 그리고 피에이치 농도 칠 점 사, 칠 점 사 염기 농도를 가져야 돼. 소금 염기 농도, 이 오줌의 염기 농도에서 영 점 구 퍼센트 이상이 돼야 돼. 그러면 짭조름하게 먹어야 돼. 정제염이 아니라, 정제염은 그냥 화학 물질이에요. 그건 소금이 아니야. 소금이라고 해서 천일염과 죽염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먹어서 우리 몸에 이, 이, 이 체액이 피에이치 농도 칠 점 사, 칠 점 사오, 오줌을 염기 농도 이거 측정했을 때, 에? 영 점 구 퍼센트 이상이 나오도록 찝찝하게 먹어야 돼. 싱겁게 먹어도 역시 오래 살지 못해요. 그리고 동물이 살아가려면 동물 본능에 충실해야 돼. 걸어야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조식품, 가공식품을 줄이는 건 기본이야. 이제는. 이렇게 생식하시고 운동하고 이렇게 말씀드린 이런 내용을 그냥 하루에 한 가지도 꾸준히 하시는 분들, 하시는 분들 보면 건강하게 크게 불편함 없이 지금 살아가고 있어요. 제대로 된 먹을거리를 먹고 있는 그 중심에, 제대로 된 먹을거리의 중심에 오행생식이 있다는 거예요. 선택은 본인의 몫입니다. 제대로 된 먹을거리 먹고 건강하게 살아갑니다.
아, 가공식품 이 그냥 잘 먹는 거에 중점을 두고 제대로, 제대로 된 음식 멀리하고 잘 먹는 거에 중점을 두면 환자 수, 질병 수, 사망자 수는 증가하고 식습관 개선 없이는 이러한 수치는 절대 줄어들지 않습니다. 불행한 삶을 살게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제대로 된 먹을거리, 그 중에 중심에 있는, 그 중심에 있는 오행생식 드시면서 운동 열심히 해서 건강한 삶을 살아가도록 노력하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